축하해주세요. 저 오늘 방학식을 했어요. 방학하면 뭐죠? 여행이죠. 여행은 가까운 중국 이런 데 많이 가는데요. 이런 데 가려면 중국어 공부를 해야 된다? 해야 돼요. 그런데 우리는 공부할 시간이 있다? 없다. 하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세 문장만 기억하시면 재밌는 중국여행이 될 수 있다. 첫 번째는 여행할 때 쇼핑 많이 가죠? 쇼핑할 때 필요한 중국어를 알려드릴게요. 이건 얼마죠? 를 중국어로 알려드릴게요. 这个多少钱 혹은 这个怎么卖 라고 할 수 있어요. 자, 소리 따라때. 두 번째, 금액을 물어봤는데 너무 비싸다. 그럼 어떻게 말하느냐? 太贵了, 너무 비싸요. 便宜点儿, 좀만 싸게 해주세요. 라고 말해요. 세 번째, 어쩌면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는데요. 쇼핑을 하다가 응가가 마렵다. 그럼 화장실을 물어봐야 되죠? 그때 말할 수 있는 중국어. 화장실이 어디예요? 洗手间在哪儿? 말하세요. 洗手间在哪儿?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즐거운 중국 여행을 할 수 있다. 바이바이.